할렐루야. 자, 어느덧 어, 우리 한 주의 절반, 그리고 또 시월 삼십일 오늘 수요일 우리 이사야의 말씀이 이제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. 오늘 이사야는 오십삼 장부터 오십삼, 오십사, 오십오, 그리고 오십육 장 총 우리 네 장에 있는 말씀인데요. 오늘 이사야의 말씀이 너무나도 주옥 같습니다. 자, 오늘 꼭 성경을 펴서 오십삼 장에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직접 보여주셔요. 자, 저 같으면 죄인이고 맨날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씀 듣지 않는 사람을 버릴 것 같은데, 하나님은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그리고 채찍에 맞으시고 고난의 맞음을 통해 자신이 사랑하는 그 사람들의 죄를 친히 담당한다고 말씀하셔요. 자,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의 모습을 직접 보여주십니다. 직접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또 고난을 당하시고 어려움 가운데 우리의 모든 죄를 친히 담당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. 그 은혜의 하나님을 오십삼 장에 소개하고 있고요. 그리고 오십사 장 말씀을 보면 어떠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냐면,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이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삶의 지경을 넓혀줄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. 주님이 우리를 향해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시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지경이 죽음에서 영원한 삶의 지경으로 그 장막터를 넓혀줄 것을 오십사 장에 말씀해주고 있어요. 자, 이 은혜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오십오 장 말씀에 이제 그 장막터를 넓히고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린 사람이 오십이 장 말씀에 이렇게 일 절에 소리칩니다. 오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, 다 우리 주님께 값없이 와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려라. 오십오 장에 말씀하고요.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오십육 장 말씀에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 앞에 희생의 제물을 드리는 예배자가 되고 함께 주님을 향해 만민이 기도하는 그 집에서 기도하게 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자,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, 이사야의 말씀은 예수 믿는 우리에게 도전을 줘요.
그 백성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다시 예배자가 되는 것처럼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가 회개하고 주님께 돌아오게 될 때 모두가 연합하여 예배자가 되고 주님이 거하는 만민의 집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. 자, 먼저 우리부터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희생의 제물을 드리고 기도자가 되어지는 오늘 수요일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. 아멘.